Can't take the hint and give up. My mama told me don't talk to people you haven't met. I guess my mama was right.
오늘 영상도 패션 하울 겸 룩북 영상을 가져왔는데요. 요즘 날씨가 정말 확 더워졌잖아요. 근데 저는 날이 더워질수록 street한 코디들이 좀 더 끌리더라고요. 그래서 street하고 스포티한 무드 맛집인 오와이 제품들로 오늘 코디를 준비해봤는데요. 오와이는 제가 평소에도 관심을 갖고 있던 브랜드여서 제 사심과 취향을 가득 담은 그런 코디들로 가져왔고, 구독자 이벤트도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Can't take the hint and give up.
제가 좋아하는 블록코어룩을 가져와 봤어요. 상의는 이렇게 스포티한 저지로 코디를 해줬는데요. 브이넥으로 넥 부분이 들어가 있고 굉장히 오버한 핏으로 귀엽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옷이거든요. 검정색 도트 무늬로 그라데이션처럼 들어가 있거든요. 약간 독특하면서도 귀여운 그런 포인트였어요. 그리고 앞에는 open yard라고 프린팅이 들어가 있고 이 자수 패치도 되게 귀엽더라고요. 그래서 여름에 힙하면서도 시원하게 입어주기 좋은 옷이에요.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이 바지도 정말 마음에 들었는데요. 옆면에 포켓이 되게 입체적으로 들어가 있는 데님 카고 팬츠예요. 앞에도 다 똑딱이에요. 이 포켓들이 무려 14개나 된다는 거. 이렇게 워싱도 되게 예쁘게 들어가 있고 절개 라인도 이런 식으로 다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되게 디테일이 많은 바지여가지고 더 마음에 들었어요. 오와이 바지들이 사이즈가 되게 크거든요. 그래서 벨트 착용은 필수예요. 벨트 안 하면 내려가. <laughs> 근데 이 바지는 그렇게 크게 입어가지고 밑이 좀 오글오글하게 곱창지게 연출되는 게 매력인 제품이거든요. 생각보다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이건 진짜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제가 바지에 걸만한 좀 긴 체인을 찾고 있었거든요. 근데 오와이 제품이 딱 제 취향이더라고요. 자전거에서 볼 법한 <laughs> 이런 체인이어가지고 이게 독특하고 되게 매력있더라고요. 그리고 되게 튼튼해서 쉽게 망가지지도 않을 것 같아요. 바지에 걸어줬을 때 동그랗게 각이 잡히는 느낌이라 해야 되나? 그래서 되게 마음에 들었어요. 옆에는 이런 귀여운 큐브랑 오와이 로고도 달려있어요. 한번 도전해보고 싶으신 분들 이 제품 정말 추천드립니다. 이 제품은 오와이의 스테디셀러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럴만한 게 예쁘고 수납 공간까지 되게 많아요. 이 앞이 진짜 포인트로 귀여운데 또 이렇게 조여주면은 이렇게 동그랗게 모양이 잡히는 게 굉장히 귀여워요. 어두운 좀 톤 다운된 하늘 색상이어가지고 코디 안 타고 여기저기 잘 어울리더라고요, 은근히. 로고도 자수로 들어가 있어서 이것도 딱 포인트가 돼서 되게 귀여웠어요. 나일론 재질이라 되게 가볍고 그래서 여름에 시원하게 들어주기 굉장히 좋은 제품이고요. 메쉬 포켓이랑 또 물건이 빠지지 않게 스트링도 달려있고요. 쬐끄만한 거 넣을 수 있는 작은 수납 공간이랑 노트북 수납 공간, 또 이렇게 포켓이 하나 더 있어요. 수납 공간 분리도 되게 잘 돼 있어서 데일리로 들기 좋은 제품이고요. 파우치에 넣지 않은 15인치 노트북까지는 들어가요. 저는 이 색상이 너무 마음에 들었지만 파란색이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이거 검정색도 있으니까 한번 구경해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이렇게 비니를 또 가져와 봤어요. 오와이 로고가 크게 프린팅 돼 있는 비니인데요. 오와이가 또 비니 맛집이더라고요. 이런 얼굴에 착 달라붙는 힙한 비니가 사실 꼴뚜기가 될 가능성이 많은 그런 비니거든요. 이렇게 너무 얇지 않은 두께감에 머리를 너무 조이지 않아가지고 제가 딱 원하는 그냥 적당히 얼굴을 감싸주는 정도의 핏이었어요. 이 프린팅이 비니가 늘어나면서 또 이렇게 갈라지는 느낌인데요. 이게 또 빈티지한 느낌이 들어서 더 매력있더라고요. 이거는 컬러도 4가지나 있어가지고 원하시는 걸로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은 요즘 버뮤다 팬츠가 많이 보이잖아요. 저도 날 풀리면 꼭 버뮤다 팬츠 코디를 하고 싶었단 말이죠. 그래서 요번에 가져와 봤어요.
I guess my mama was right.
먼저 상의는 하트가 레드 포인트로 들어가 있는 이런 니트 베스트를 가져와 봤어요. 봄 시즌에 이 디자인 니트가 인기가 많았어가지고 베스트로 출시한 거라고 하시더라고요. 일단 핏이 정말 예쁜데 이게 딱 골반에서 아방하게 떨어지는 핏이에요. 그리고 이 하트에 흰색 실로 바느질한 것처럼 들어가 있는 이것 너무 예쁘지 않나요? 전 이런 디테일에 환장한단 말이죠. 또 넥 부분도 이렇게 돌돌 말려있는 것처럼 돼 있는데 이것도 귀엽고 밑단도 이런 해진 듯한 느낌으로 돼 있어가지고 디테일이 정말 예쁜 옷이다. 그리고 이렇게 버뮤다 팬츠, 천이 덧대져 있는 것 같은 카펜터 디테일이 들어있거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되게 빳빳한 소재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주름이 들어가 있거든요. 요 점이 되게 예쁘더라고요, 저는. 살짝 광택감이 있는 소재예요.
뒤에는 또 이렇게 오픈야드 패치도 들어가 있어서 뒤에서도 되게 예쁜 포인트예요. 이렇게 Y가 들어가 있는 이런 단추로 돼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빳빳한 소재감이 되게 독특하고 매력 있는 제품이고요. 짠! 요렇게 메쉬 소재의 백팩도 하나 더 가져와 봤어요. 블랙 색상인데 요런 링 부자재들이 막 달려있어가지고 전혀 밋밋하지가 않고 좀 유니크한 느낌이더라고요. 이 링에는 키링 같은 걸 막 달아줘도 되게 귀엽더라고요. 이렇게 오와이 로고도 앞에 포인트로 들어가 있어요. 요건 이렇게 스트링으로 조이는 가방이거든요. 이렇게 내부 포켓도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또 이 가방이 귀여운 점이 이렇게 은근슬쩍 비치는 게 되게 귀엽더라고요. 앞에서는 이렇게 링이 달려있는 고리로 또 스트랩 조절이 가능해요. 그리고 비니를 또 하나 더 가져와 봤는데 메탈 로고가 포인트로 들어간 제품이에요. 아까 소개해드린 비니보다 머리에 조금 더 푹 눌러 써지는 핏이고 근데 둘 다 진짜 예뻐요. 그리고 또 오와이가 액세서리들도 되게 잘하거든요. 지금 신고 있는 이 양말이랑 목걸이까지도 오와이 제품이라는 거. 제가 핀터레스트 구경할 때 버뮤다 팬츠에 검정색으로 배색이 들어간 양말을 신어주면은 되게 스포티해 보이고 예뻐가지고 갖고 싶었거든요. 근데 이게 딱 제가 찾던 그런 느낌의 양말이었어요. 이렇게 양말 발목이 긴 점도 마음에 들고 오래 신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양말이고요. 이쪽엔 또 이렇게 오와이 신규 로고까지도 포인트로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이런 귀여운 목걸이까지 포인트로 해줬는데요. 이 별 모양이 정말 귀여워요. 이게 그냥 심플하면서도 귀여워가지고 손이 자주 가는 그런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이걸로 구독자 이벤트 가져와 봤어요. 이벤트 내용은 더보기란 참고해주세요.
'Cause she plays it so cool, making up her own rules. And
이번에는 조금 더 키치한 느낌의 버뮤다팬츠 코디. 먼저 상의는 프린팅이 정말 귀여운 반팔티를 가져와 봤는데요. 앞은 그냥 이렇게 깔끔하게 오와이라고 들어가 있는 프린팅인데 뒤가 진짜 진짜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 핑크색 곰돌이가 정말 너무너무 귀여워요. 인기가 굉장히 많은 제품이더라고요. 색상도 이거 말고 파란색도 또 있어요. 그리고 또 후면에 이렇게 라벨 포인트도 들어가 있어요. 또 이 귀여운 반팔티에 코디해준 버뮤다 팬츠는 아까 보여드린 제품처럼 카펜터 디테일이 들어간 버뮤다 팬츠인데요. 근데 또 느낌이 아예 달라요. 이건 조금 더 daily하게 입기 좋은 데님 재질이고 되게 핀터레스트에서 자주 보이는 그런 무드를 연출할 수 있는 바지예요. 이거는 워싱이 이렇게 갈색빛으로 빠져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빈티지한 무드의 코디랑 찰떡이라는 거. 이거는 그냥 반팔티나 후드티에만 입어줘도 진짜 귀엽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더 더워지기 전에 하나쯤 갖고 있는 거 추천드려요. 뒤에도 이렇게 워싱이 예쁘게 빠져있어요. 여기에 좀 더 귀여운 느낌을 내기 위해 이런 체크 무늬가 들어간 볼 캡을 써줬는데요. 보자마자 마음에 들었던 그런 볼 캡입니다. 일단 이 체크 패턴인 모자가 흔하지가 않아가지고 너무 귀여웠는데 또 색조합까지 예뻐. 자수도 되게 입체적으로 들어가 있고 뒤에도 이렇게 자수가 들어가 있어요. 되게 얇은 듯한 느낌이어서 여름에도 되게 시원하게 잘 쓰고 다닐 것 같아요. 머리에 썼을 때는 약간 각이 잡힌 느낌의 볼 캡이에요. 그리고 또 여기에 해준 목걸이도 오와이 제품인데요. 반팔티 프린팅에 나비가 있었으니까 이런 나비 목걸이를 같이 해줬어요. 빈티지한 무드에 나비참이 달린 목걸이에요. 이런 꼬인 듯한 느낌의 체인이라 되게 독특해서 포인트가 딱 될 만한 제품이에요. 해주면 이런 느낌? 그리고 아직은 또 반팔만 입기엔 추우니까 가죽 자켓도 가져와 봤는데요. 후드가 달려있어요. 그래서 좀 더 캐주얼하고 daily로 입기에 좋은 제품이고요. 이 후드에 오와이 신규 로고도 들어가 있어요. 크랙감이 느껴지는 이런 재질이거든요. 빈티지한 무드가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오와이라고 들어가 있는 귀여운 단추를 사용했고요. 그리고 이것도 되게 오버핏이라 굉장히 큰데 또 이렇게 앞에 절개 라인이랑 귀여운 포켓까지 들어있어가지고 전혀 심심하지 않은 그런 옷이에요. 이렇게 귀여운 가죽 자켓까지 입어줘서 대놓고 귀여운 세 번째 코디까지 보여드려봤고,
Then he shot in the dark, now it's hitting me hard. Tell me what am I?
다음 룩은 daily로 제가 가장 많이 입을 만한 힙하면서도 편한 룩을 가져와 봤는데요. 무채색으로 코디해서 학교 올 때 편하게 와도 간지가 난다 이런 느낌으로 입어봤어요. 먼저 반팔티는 이렇게 진짜 힙한 프린팅이 와장창 들어있는 이런 반팔티를 입어줬는데요. 이것도 되게 독특했던 게 저는 여기가 앞일 것 같이 생겼거든요. 제 생각에는. 근데 여기가 뒤고 프린팅 많이 들어간 이쪽이 앞면이라는 거?
재질도 약간 매끈한 느낌으로 좋아가지고 한번 빨면 목 늘어날 그런 재질은 아니에요. 그리고 일단 그런 거 다 필요 없이 프린팅이 간지가 난다. 여기에 바지는 이런 나일론 카고 팬츠를 입어줬어요. 사실 이런 무난한 카고 팬츠는 핏이 가장 중요하단 말이죠. 근데 이 제품이 핏이 예뻐요. 버클이 달려있어가지고 이걸로 허리 사이즈를 조절할 수도 있고요. 또 이렇게 바지 옆면에 포켓이랑 무릎 다트가 들어있어가지고 빵실한 느낌으로 바지의 핏이 떨어지는 게 되게 마음에 들었어요. 저는 기장이 길어가지고 살짝 조여 입어주는 게 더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오와이도 귀엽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이렇게 벨트 끈 끼우는 곳이 있어서 옆으로 살짝 떨어지게 해도 괜찮고 그냥 주머니에 넣고 다녀도 괜찮더라고요. 핏이 너무 예뻐서 학교 갈 때 제 교복템이 될 것 같은 바지. 그레이색 비니도 써줬어요. 코디의 활용도가 좋아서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all black으로 코디하고 회색 비니로 약간 포인트를 줬어요. 오와이 비니가 정말 마음에 들어가지고 제가 벌써 3가지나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여름이 되기 전까지 정말 주구장창 쓰고 다닐 비니들입니다. 그리고 이런 볼체인 목걸이를 해줬는데요. 이거는 유화 처리돼가지고 빈티지한 느낌의 자물쇠가 달려있는 목걸이에요. 오와이가 지금 보여드린 액세서리들 이외에도 예쁜 제품들이 정말 많거든요. 액세서리도 되게 잘해요. 사실 이게 제가 준비한 마지막 룩이었는데 한 가지 더 소개해드릴 게 있어요.
My mama told me don't talk to people you haven't met.
짠! 이 바지는 제가 처음에 고른 제품은 아닌데 배송 오류로 보내주셨던 거거든요. 한번 입어볼까 하고 입어봤는데 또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소개해드리려고 가져왔어요. 딱 베이직한 디자인의 나일론 반바지고 화이트 색상으로 자수가 들어가 있어요. 이런 거 하나 있으면 여름 내내 정말 잘 입고 다닐 것 같더라고요. 특히 저는 비 오는 날에 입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서 나일론 재질의 셔츠랑 레인부츠랑 같이 코디를 해봤어요. 전 이 코디도 너무 마음에 들어서 조금 날 풀리고 비 오면 바로 입고 나가려고 해요. 스트랩이 있어서 이걸로 사이즈 조절이 가능해요. 저는 이 마지막 코디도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약간 날 풀리고 비가 온다? 그러면 바로 입고 나가줄게요. 이렇게 얼떨결에 생긴 마지막 코디까지 보여드려봤는데요. 저는 오늘 코디들이 전부 마음에 들어서 최애를 못 고르겠거든요. 만약에 직접 입어보고 싶으신 분들은 홍대에 오프라인 스토어가 있거든요. 내부 인테리어도 되게 깔끔하고 감각적으로 꾸며져 있어가지고 구경하는 재미도 있을 것 같아서 여기 방문하셔서 원하는 제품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다양한 혜택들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오와이 카카오톡 채널을 친구 추가하면 온 오프라인에서 사용 가능한 10% 할인 쿠폰이 발급이 되고요. 그리고 매월 회원 쿠폰도 지급이 되는데 이 쿠폰들로 추가 할인이 가능한 거라 이것도 놓치지 마시고 꼭 챙겨주세요. 15만 원 이상 구매 시 이런 reusable bag이 같이 증정이 되거든요. 되게 튼튼하고 깔끔하고 예뻐가지고 이것도 정말 잘 사용할 것 같아요. 그러면 구독자 이벤트도 놓치지 말고 꼭 참여하시고 오늘 영상도 여기서 마쳐볼게요. 안녕!